우리 동네 엄마 방송국에서 개국 1주년 특별 기획으로 우리동네를 말하다 프로젝트를 준비하였는데요. 제1탄으로 중앙동에서 20년 이상을 한 장소에서 한결같이 주민들과 함께 이야기를 만들고 계신 고향 반찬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중앙동 우리 동네에 반찬 가게가, 오래된 반찬 가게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모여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중앙동에 사신 지 얼마 정도 사셨는지 어르신부터 말씀해 주세요.
몇십 년이에요, 여기 몇십 년.
40년. 우와, 40년 전 어머님은?
25년이요.
25년 정도 되셨고, 어머님
나도 20, 한 2년, 그렇게 2년인가 살기는 한 25년 됐구나.
여기 반찬 가게가 사랑방인가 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여기 반찬 맛있나요?
네.
아, 맛있어요? 네, 저도 한번 사봐야 사장님은 어느 분이세요?
예, 저요.
<laughs> 어머님이 사장님이시구나. 이렇게 맛있는 지금 소문 어르신들의 사랑방이라고도 하셨고 그러셨는데 여기서 지금 반찬 하신 지 얼마 정도 되셨어요?
20년이요.
아, 20년.
제일 맛있는 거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제일 맛있는 거?
네, 내가 제일 잘한다.
어머니 제일 자랑.
다 잘해.
다 잘해요?
네.
뭐
어르신들이 잘해주시니까 맛있지 뭐.
한 가지 정도.
다들.
반찬 같은 거 어떤 거 제일 잘하시는지.
대부분 다 김치를 제일 좋아하지 뭐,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 뭐.
아, 김치.
<laughs>
얼마나 여기 자주 오세요?
거의 매일.
매일 오세요? 왜 매일 오세요?
하루도 몇 번씩 오지 뭐.
동네는요 자체가 좋고 여기 이 집이 사랑방이에요. 동네 어른들 다 모이고 재미나게 맨날 여기서 밥 해주고 다듬는 거 해주고 동네 어른들이 도와주고 재미나게 살아요. 이 골목만큼은 아주 60년대처럼 살아. <laughs> 너무 재밌게 살아요.
지대로 우리
지나가면서 보면 늘
혹시 이 매출이나 이런 거는 괜찮으세요?
나 혼자 <laughs> 먹고 남한테 안 꿀어가고 굴어서 애들 공부시키고 하는 거지 뭐.
아, 무엇이 맛있겠는가? 무엇이 맛있겠는가?
예. 무엇이 맛있겠냐요? 다 맛있어 보여요. 저 오이지 완전 맛있어 보여요. 한번 보세요.
나는 안 봐요.
안 보세요? 나는 내가 보세요. 김치 무엇인가?
아,
완전 짜봉이야.
짜봉이야?
네. 맛있어. 완전 입맛 돋아요.
뭐 좀 드릴까?
여기 사장님은 언제든지 누가 와도 반겨주고 잘해줘요. 뭐든지 맛있게 하고 음식 있으면 노나 먹고 서로 갖다 가져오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잘해줘요. 많이 맛있게 점심도 얻어 먹고 와서 어떤 데는 저녁도 먹고 가고.
반찬 가게 아줌마는 말 없는 천사요.
정말요?
예, 마음씨고 모든 것이 다 천사요, 천사.
어떤 면이요? 손 한번 보여주세요.
왜요?
아이고,
반찬 만드신 손.
어떤 손이 맛있는 손인가?
여름이라고 봉숭아물도 드려.
아, 어머니 고우세요.
안 줘버려.
오늘따라 많은 식구들 다 어디로 갔어?
여기 앉을 데 없이 다 같이 먼저 여기 손님들 많이 오시는데 저녁 하러 갔지.
맛있게 잡수세요. 맛있게 잡수시면 어르신이 드셔. 맛있게 촬영하게.
저녁 하러 가셨잖아.
사장님, 맛있는 저녁밥 아주 잘 먹었습니다.
혹시 여기 이 동네에 맛있는 맛집이나 뭐 오래된 역사가 있는 집 소개할 수 있다면?
요 밑에 또 왕족발 있잖아요.
네, 아, 왕족발. 거기 되게
거의 우리랑 똑같이 시작했는데.
아, 그러시구나.
고향반찬 사장님, 언제나 건강하시고 중앙동의 사랑방 역할 계속해주세요. 감사합니다.